자, 치환적분 개념 기초입니다. 일단 치환적분 어떻게 되는 건지 잠깐 먼저 구경하고 거꾸로 이제 개념 원리 좀 보도록 합시다. Integral 0에서 1까지 자, 요런 형태의 적분을 해줄 건데 그냥은 적분을 못하는 꼴이기 때문에 어떤 덩어리를 내가 잡아서 equal t라고 치환해서 적분을 하는 거거든. 자, e의 t승 형태로 치환해서 적분해주면 요 값을 지금 요 값이 t prime 역할을 하게 되죠. T prime 요거 미분해주면 요게 되는 건 거니까 그럼 이게 dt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e의 t승 dt가 되는 거지. 다시 한번 적어주면은 integral 요 적분은 t 형태로 치환해서 e의 t승 dt로 치환해 줄 수 있는 거고, 이러면 이제 내가 적분을 할 수 있는 꼴이 t를 t로 적분한 거니까 e의 t승 그대로 나오지. 근데 지금 여기에서의 이 t는 내가 마음대로 지정을 한 거기 때문에, 임의로 지정을 한 거기 때문에 출제자가 주어진 변수 다시 복원을 해주면 요건 뭘로 표현할 수 있어? 아, e의 t 대신에 다시 원본의 변수로 복원해서 x제곱 플러스 1로 바꿔주면 요게 적분이 마무리된 게, 요게 부정적분이 되는 거죠. 근데 보통 이제 부정적분 할 일은 많이 없기는 하니까 정적분 범위를 씌워주면 원래 x에, 지금 x로 적분이었으니까 요게 x가 0에서 1까지잖아. 그래서 x 값에다가 1 넣고 0 넣고 빼주면 요게 완성이 되는 거고, 뭐 실질적인 정답은 자, e에 1 집어넣어주면 e의 제곱이죠. 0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e의 1승 요렇게 해주면 요게 정답이 되는데, 보통 뭘 더 많이 쓰냐면 요 치환된 상태에서 복원을 안 하고 그냥 이거의 범위를 조정을 하거든. 천천히 x의 범위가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서 1, 0, 였었잖아. 1 넣고 0 넣고 였었는데 그거에 해당하는 내가 원하는 t의 범위는 자, 1 집어넣어주면 t는 2였었고요. 0 집어넣어주면은 1이었었단 말이야. X의 0에서 1까지 범위에 해당하는 t의 치환된 변수의 범위는 1에서 2까지이기 때문에 요 식에다가 보통은 2, 1, 를 넣고 빼주게 됩니다. 같은 답이 나오죠? 자, 일단 몇 개만 좀 더 해봅시다. 자, integral ln의 제곱 형태로 적분 주어지고 어떤 덩어리를 내가 t로 치환을 해야지 아, 내가 꼬리가 t prime, 즉 dt를 만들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치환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에선 ln을 t로 다시 한번 이렇게 치환해주면 얘가 t prime이 돼, 미분해주면 t prime이 되는 t prime이 되는 거잖아. 근데 잠깐 이따 다시 볼 텐데 사실 정확하게는 t prime dt를 이렇게 묶어서 dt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요 덩어리 t prime dx가 dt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t에 대한 식의 dt가 되는 거지.
다시 한번 적어주면 나중에 그냥 여기서 바로 하면 돼요. Ln 제곱 dt로 그냥 바꿔주면 됩니다. Integral, 자, 요거를 t로 치환했으니까 t의 제곱 dt가 된 거죠. Dt가 된 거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이제 적분할 수 있거든. t식을 t로 적분한 거니까 3분의 t 3승 점점 적분상수가 되는 거고, 요건 다시 원본 변수를 복원해주면은 3분의 아까 t가 요거였었잖아. 그래서 ln의 3승. 사실 대부분 상황에서는 적분상수 상관없죠. 정적분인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 복원해줘도 되지만 보통은 요걸 많이 씁니다. 지금 내가 x의 범위가 지금 x 적분이었으니까 원본의 범위는 x의 범위였었잖아. X의 범위가 1에서 2까지면 해당하는 2 집어넣었을 때 t는 1이었었고 1 집어넣었을 때 t는 0이었어서 t의 범위는 0에서 1까지거든. T의 범위는 우리가 제일 익숙한 1 넣고 0 넣고 빼주면 되거든. 3분의 1 해주면 되겠네. 요 값은 3분의 1. 자, 이제 다음 건 조금 더 응용을 해볼게요. 자, integral 사인 제곱의 코사인 형태의 적분인 건데, 그러니까 포인트는 어떤 걸 치환해야지 prime 꼬리를 만들 수 있는지거든. 그래서 지금 요게 꼬리라고 역의심을 해봐주면은 사인을 치환해주면 얘가 사인 prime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잠깐 좀 별표 쳐놔주시고, 사인은 보통 s로 치환합니다. 그럼 재복원을 안 해도 되거든. 천천히 일단 해봅시다. 나중에 그냥 여기서 바로 하면 되는 건데 한번 더 적어줄게요. 자, integral 사인 제곱을 s 제곱으로 치환해주면 s 제곱 플러스 1에 <clears throat> 요게 s prime이니까 얘가 ds 역할을 s prime이니까 ds 역할을 하는 거거든. 그러면 s에 대한 식을 ds가 이렇게 붙는 거죠. 어떻게 해주면 돼? 자, 요거 s를 s 적분이니까 3분의 s의 3승 플러스 s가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건 s가 복원을 할 때 사인으로 복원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다시 재복원 안 해도 되겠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x의 범위는 x 요거 보는 겁니다. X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였었으면 사인은 즉 s 값은 0에서 1까지 범위로 바뀔 거잖아. 그래서 1 넣고 0 넣고 빼주면 된다. 자, 0은 날라갔을 테니까 1 넣어주면 3분의 4 해주면 된다. 3분의 4. 자, 마지막. 자, integral 2의 f, f prime 이렇게 주어지면은, 자, 요거를 f로 치환해주면 얘가 f prime dx가 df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의 f df인 거니까 다시 한번 적지 않아도 e의 f df는 e의 f 자체가 되는구나. 복원을 하지 않아도 그냥 얘가 fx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치환적분 속해라고도 합니다. 범위는 요거 잠깐 좀 헷갈리는데 지금 사실은 fx라는 걸 내가 f라는 문자로 치환을 한 거잖아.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은 0 집어넣었을 때 x에다 0 집어넣었을 때 이 f란 문자는 f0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f0부터 시작해서 1 집어넣었을 때 x에다가 1 집어넣은 거니까 f1까지거든. 요 문자는 f1이 되는 거거든. f1 이렇게 되는 거라 이거 다시 한번 적어줄게요. e의 f1 마이너스 e의 f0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잠깐 원론적인 부분도 잠깐 좀 보고 가면은 아까 맨 처음에 요 부분에서 지금 내가 얘를 이제 t로 치환한 거잖아. 잠깐 다시 적어줄게요. x제곱 플러스 1을 이제 t라는 값으로 치환했단 말이야. 근데 요게 내가 t'이 dt가 되는 과정이 잠깐 설명해주면 양변을 곱미분한다고 한다. 가상의 변수로 새로운 변수로 미분을 해주면, 자, 요거 합성 미분처럼 마치 그냥 구경 정도만 좀 해놔 주십시오. 나중에 뒤에 가서 필요할 거라서 이 x에다가 내가 가상의 변수로 미분했으니까 얘도 함수 취급이라 속미분인 x', 즉 dx가 속미분으로 붙는 거거든. 그러면 요쪽에선 얘도 이제 미분, 가상의 변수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요거의 속미분인 dt가 되는 거라서 2x dx가 dt가 된다고. 근데 얘를 내가 t로 치환한 거기 때문에 사실 얘가 뭐이기도 한 거야? 요게 t prime이, 요게 t였었으니까 요건 t prime이기도 하죠. 그래서 t prime dx가 dt가 되는 원리라고 일단 요 정도까지만 좀 봐두십시오. 자, 부분적분 개념 기초입니다. 자, 요거는 원리 잠깐 좀 먼저 봐주면은 곱미분의 역복원이거든. 그러니까 fg 곱함수가 이렇게 있었으면 양변을 미분을 했었을 때 곱미분이 f'g에다가 플러스 fg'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양변에 다시 적분해주면 요게 다시 미분했다 복원이 되는 거죠. 원본이 복원이 되는 거죠. 이 전체 모양을 좀 보고 있으면 좋긴 한데, 자, 원본이란 건 그러면 양변 적분한 거니까 integral f'g에 integral fg'을 더한 값이 되거든. 원본이라는 건 왼쪽 미분의 적분과 오른쪽 미분의 적분의 합으로 구성되는구나. 근데 여기서 이제 한쪽을 남기고 넘겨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적분 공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은, 자, 왼쪽 미분의 적분값을 원본 마이너스 오른쪽 미분의 적분값, 즉 곱미분의 양쪽 날개 서로 교환해주는 교환 도구가 되는 거죠. 어떤 이제 곱 형태의 적분을 내가 직접 할 수 없을 때 반대쪽 날개로 바꿔보면 얘는 적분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곱 적분의 반대쪽으로 변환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실제 구동 방식은 요거 보통은 자, 요거 f'g를 동그라미 세모로 바꿔줍니다. 동그라미 프라임 세모에 대한, 왜냐면 이제 보통 문제에서는 f가 지정돼서 문자가 중첩될 수 있으니까 동그라미 세모 형태로 표현해주면 요거의 적분은 일단 원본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요거를 적분해주면 요거 동그라미 세모 원본이 먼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적분해주고 하나는 미분해주면 반대쪽. 그러니까 결국 이제 결론은 내가 하나는 적분하고 하나는 미분한 걸로 바꿔준 도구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다. 요거 O 세모 프라임의 적분 형태로 바꿔주면 되겠네. 나중에는 공식처럼 하게 되긴 하는데 초반엔 요거 원리를 좀 기억해두면 좋긴 합니다. 변형 되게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얘를 동그라미 세모에 대하여 하나를 미분하고 하나를 미분하고 하나를 적분으로 바꿔주는 거거든. 적분을 적분으로 바꿔주는 거거든. 그럼 얘를 미분하고 얘를 적분한 건, 요거 지금 곱 형태는 적분이 직접은 안 되지만 하나 미분하고 하나 적분하면 그건 적분할 수 있지. 얘 날라가고 얘 사인 될 테니까 사인 적분할 수 있잖아. 그래서 미분하고 적분 형태로 바꿔줄 겁니다. 처음에는 조금 꼼꼼하게 할게요. 그래서 요거 적분 쪽이니까 얘를 O 세모 프라임이라고 생각해주면 일단 원본이 필요하죠. 그럼 요것만 적분해주면 된다. X 플러스 1에다가 요거 적분해주면 사인이 이렇게 될 거잖아. 마이너스 integral 이제 반대쪽 날개는 미분하고 적분해주면 된다고. 미분하면 날라가고 적분해주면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 S가 이렇게 되는 거라서 이제 얘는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요거 플러스 요거가 되네. 자, 한 번 더 해보면 integral x, ex 형태에서 내가 요거 직접 적분을 할 수는 없을 거고 동그라미 세모라고 했었을 때 요거 하나는 미분하고 하나는 적분한 걸로 반대쪽 날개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미분하고 얘를 적분한 거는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꼴이잖아. 그치? 이거 날라가고 e의 x는 적분이 되니까 그럼 얘가 이제 세모 프라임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천천히 초반에는 조금 원리 계속 생각하면서 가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원본 마이너스 반대쪽 날개 적분이기 때문에 원본은 적분만 적분, x e의 x가 되고 적분만 적분해주면 원본이 나온다. 그다음 마이너스 integral 미분하고 적분하고 미분하고 적분하고 미분하고 날라가고 적분한 건 요 그대로 적어주면 된다. 자, 그럼 ex 적분해준 건 요게 그냥 날라가는 거라서 x e의 x 마이너스 2x 이렇게.
그리고 추가로 lnx에 대한 적분은 요 공식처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요거를 원래는 그냥 lnx 적분 값을 공식으로 xln-x 이렇게 알고도 있어야 되고 증명 유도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가상 1을 다시 한번 만들어준다. 그래서 얘를 부분 적분해주면 동그라미 세모에 대하여 참고로 요걸 미분하고 요거 적분한 거를 내가 적분할 수 있거든. 그래서 요거 적분 요거 미분인 거니까 얘가 동그라미 prime 1이 동그라미 prime으로 생각하고 ln이 세모라고 생각해주면 일단 요거 부분 적분 값이 원본 마이너스 반대쪽 날개잖아. 그래서 원본은 적분 쪽만 적분해주면 x lnx, x lnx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integral 적분하고 미분해주면 적분하면 x가 되고 미분해주면 x분의 1이니까 1 되는 거구나. 1 적분한 건 x가 되는 거라 xln 마이너스 x 해주면 된다.